연임의 대가로 삼십억 투자를 요구받은 공기업 간부. 이것이 건진법사가 요직을 매관매직했다는 증거 아닙니까?
한 공기업 간부가 본 그 공기업에 이제 준공기업이라고 표현이 되더라고요.
네.
꽤 규모가 큰 이런 데일 텐데 여기 간부가 거기 사장 임기가 정권 초에 다 돼서 연임을 노리려고 하는데 누굴 만나야 되느냐 했더니 건진을 만나라고 그랬다는 거예요. 주변에 아는 사람이.
어, 네.
그래서 건진을 만나서 얘기를 했더니 그러면 오케이 연임해줄게. 왜냐면 이 사장이 연임이 돼야 자기 간부도 사장의 측근이겠죠. 같이 오래 갈 수 있잖아요. 그랬더니 건진이 모 아이티 기업에 삼십억 원을 투자해라. 그러면 연임시켜주겠다. 이랬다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주목하는 결국 이 삼십억 투자가 나중에 문제 생길 것 같아서 안 했다고 하고 잘렸대요, 이분은. 그런데 문제가 제가 눈여겨본 장면은 이 공기업 간부까지 건진을 줄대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었으면 주변에 그걸 알고 있는 사람이 우리는 몰랐지만 꽤 있었을 것 아니냐.
파다했겠죠. 예.
그렇죠.
예.
대기업 대관들은 건진, 김건희를 통하면 문제가 해결된다는 걸 알고 있었을 것이고 그 커뮤니티가 있을 거라고 봐요. 그럼 그 커뮤니티에 지금 나와 있는 뭐 금거북이, 그다음에 이완합의 그림 요 정도뿐이겠냐.
음.
그래서 아직 전개의 첫 단계 중이다. 아직도 많을 거다라고 제가 유추하는 배경이에요.
어휴.